어, 뭐야? 어? 어, 뭐야? 왜, 왜 이렇게 됐어? 어, 왜 깨졌어? 뭐야?
영 번 부대 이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영 번 이 번 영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일 번
이게 버그인가?
지읒 버그겜 크크크크.
어? 방금 왜 깨진 거지? 잠깐만요. 육천사백사십이 점! 까! 아, 근데 이거 잠깐만요. 아니, 근데 이거 버그인데 이거 왜, 아니, 이거 왜 깨진 거야, 방금?
버그 악용해서 깨네. 진짜 사람 새끼.
어? 이거 왜 깨졌지? 잠깐만. 어?
노인팬 은종우님 한 개 감사합니다. 버그 쓰니까 벌 받은 거예요. 아시겠어요? 김춘례.
에이케이 고객센터에 신고 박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의자 팔걸이도 버그 쓰네 시발년이.
버그로 팔 단계 깼다고 좋아하고 자빠졌네.
아,
수도관 터트려 먹고 의자 쳐부셔 먹고 그냥 다 부셔라.
아, 나 오늘- 아. 아, 아니 이천이십사 년 말에 왜 이래?
Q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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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.
아,
곧 책상 다리도 버그로 부러질 예정입니다. 감사합니다.
아니 이거 진짜 족같.